저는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우희종입니다. 오늘 시민을 위하여는 한국 정치사상 최초의 연합비례정당이 성사되었음을 국민 여러분 앞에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시민을 위하여는 개정선거법의 정신을 파괴하고 소수 정당의 의석 강탈을 자행한 미래한국당에 대응하기 위해 일어섰습니다. 이제 우리 여섯 개의 정당은 단 하나의 구호, 단 하나의 번호로 이십일 대 총선 정당 투표에 참여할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아직 시민을 위하여 동참이 불분명한 정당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하지 않은 정당들의 빈자리는 여전히 비우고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먼저 동참한 정당만으로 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불참한 정당들이 채워야 할 의석이 끝내 빈자리가 되거나 특정 정당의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민사회의 추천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추천받은 개혁 인사를 엄정하고 전문적으로 심사하고 선정하기 위해 여러 공천심사위원을 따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시민을 위하여는 처음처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이제 모든 정당들은 각자의 선택을 존중하고 대한민국의 주권자이신 국민 여러분의 준엄한 판단을 겸허하게 기다립시다.
정당명은 더불어시민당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더불어시민당으로 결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어, 여기 소수정당들뿐만 아니라 시민 시민사회 영역으로 저희가 확장을 좀 시키기 위해서요. 보다 다양한 분들을 저희가 어, 국회에 진출시키기 위해서 시민블록의 후보들을 공모 또는 어, 이 영입 투, 투트랙으로 오늘부터 지금 이제 진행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